2부 사건의 중기로 돌아왔습니다. 자, 피해자분 금액이 100만 원에서 끝났다면 차라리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100만 원도 솔직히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거기서 끝났으면 이렇게 빡치지도 않고 더러운 똥 밟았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네, 금액이 넘어가 버리죠, 훌쩍. 자, 그럼 어떻게 돈을 탈탈 뜯기게 됐는가 사건의 중기 들어보시죠. 저는 소개자가 애기 엄마라고 믿고서 100만 원을 넣었어요. 신랑 몰래 꽁쳐놓은 쌈짓돈이었는데 근데 30분 후에 1,000만 원 수익이 났다고 바로 전액 출금하라는 거예요. 와, 진짜 미쳤다 이거. 내가 이렇게 빛을 보는구나 했어요. 그리고 바로, 바로 출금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에러 코드라고 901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충전팀한테 문의하니까 시스템 업데이트 중이라고 그 사이트가 내일 6시 이후에 출금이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출금하려고 했더니 여전히 에러 코드가 또 901. 그래서 또 문의하니까 신규 고객인데 입금 금액에 비해서 너무 수익이 크게 나서 300만 포인트 충전 기록이 있어야 출금이 된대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이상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 생각을 못한 거예요. 충전팀은 계좌가 변경됐다고 처음이랑은 다른 계좌번호를 줬어요. 그래서 300만 원 입금했어요. 그러고 또 출금하려니까 이제는 충전관리팀으로 문의하라고 팝업창이 뜨는 거예요. 그래서 또 물어봤더니 300만 포인트가 일단 충전은 됐는데 거기서 1,500원 수수료가 차감이 돼가지고 299만 8,500 포인트만 충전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300만 원 입금하라고. 진짜 제가 바보였죠. 그때라도 의심하고 신고했어야 되는데 저는 이제 혹시나 해서 카드론까지 받았어요. 이번에는 카드론 받아가지고 300만 2천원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수수료 생각해서 수수료 1,500원이라고 했으니까 넉넉 잡아서 2,000원 넣은 거예요.
근데 2,000원을 더 넣었다고 출금이 안 된대. 딱 300만 포인트가 충전이 돼야지 카지노 시스템에서 인지하고서 출금이 된다고 정확하게 입금을 하라는 거예요. 정확한 금액이 얼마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300만 1,500원 입금하면 추후에 아무 문제 없이 전액 출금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가능한 거냐 했더니 가능하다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300만 1,500원 입금했어요. 근데 또 에러 뜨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총 10,003,500원을 날렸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본격적으로 사기를 당한 내용 들어보셨습니다. 치트님, 이게 대체 무슨 시스템일까요? 나는 정말 처음에 어떻게 수익이 난 건지도 참 궁금해요. 30분 만에 어떻게 1,000만 원을 벌어?
자, 보세요. 여기 실제로 피해자들이 당한 사이트인데요.
아, 카지노 게임 같은 거 하는 사이트 같아 보이는데.
네, 일단 저 카지노 사이트 자체가 불법이에요. 우리나라는 카지노 합법인 건 정선밖에 없고, 뭐 바카라, 뭐 토토 사이트 이런 거 같은데 온라인으로 뭐 이렇게 하는 건 더더욱 불법인 거 아시죠? 이 사기꾼들은 저 불법 사이트에서 게임 조작해서 너한테 수익을 내주겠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헐, 도박 사이트에 사기를 쳐서 돈을 벌게 해주겠다?
네, 보시면 사기꾼 상담원이 수익 작업 가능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보안이 허술한 사이트만 골라서, 보안이 허술한 데가 어딨어. 100% 승률을 내게 해주는 프로그램 그런 거 있으면 내가 했다, 돈을 벌어다 주겠다, 뭐 이런 거 같은데 개소리야 이건.
여기에 홍보 카톡 보면은 원래는 우리끼리 해먹는 건데 지금 우리 너무 해먹어가지고 지금 다른 명의가 필요한 거야. 그래서 작업은 우리가 할게. 너는 돈만 벌어. 수수료만 우리 챙겨줘. 이거거든요.
네네, 쉽게 말하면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자, 여기 도박 사이트가 있어요. 너가 그 사이트에 가입하고 돈을 충전하고 아이디 알려줘. 그럼 내가 그 아이디로 게임을 조작해서 수익이 나게끔 작업을 걸어줄게. 근데 수수료가 15%야. 너는 나한테 그것만 잘 챙겨주면 되고 내가 너 돈 벌게 해줄게. 이건데 뭔 개소리야 이거.
와우. 저는 지금 살짝 무서운 게 이게 보통의 아기 키우는 주부들은 살면서 한 번도 접할 수 없는 세계거든요. 도박 사이트나 그런 거 피부에 와닿냐고 일반인이. 이거 흔히 말하는 왜 우리 업계 오빠들 깡패분들이 뭐 그런 조직이 운영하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운영하는 사이트인데 돈 벌어주겠다고 한다고 저기다가 돈을 이체한다고?
칼 맞아.
이거는 피해자분도 살짝 잘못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 도박사한테 알고 나온 거잖아. 겁이 없어.
제가 알기로는 일반인은 평소 도박을 하시는 분이 아니고서는 저런 사이트를 접촉할 일이 자체가 없죠. 뭐 아무튼 뭐 그래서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주부인 것 같아요. 진입장벽을 허물어버리는 거죠. 봐봐라, 다른 주부는 뭐 이 시스템으로 손쉽게 돈 버는데 안 하면 넌 바보야. 뭐 저 애기 엄마는 막 포르쉐 타고 다니고 명품백 들고 애기랑 오성호텔 뭐 가서 호캉스 하고 그런 사진이 인스타에 다 있어. 100에 한 명이라도 혹할 수 있죠?
혹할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주부님들은 무서움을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잖아요.
진짜 카지노 사이트였고 진짜 조작이었대도 이거 뭐 범죄잖아요. 이런 부업은 발 자체를 들여놓으면 안 돼요.
네, 지금 치트님이 진짜를 강조했는데 이 사건 대체 어디부터가 진짜고 가짜인가 한번 알아볼 필요 있을 것 같아요.
뭐 다 가짜구만.
<laughs> 어떻게 다 가짜예요?
얘네가 보내준 카지노 사이트라는 거 있죠? 이거부터 가짜예요. 카지노 사이트처럼 꾸며놓은 것 뿐이고 애초에 게임 같은 거 없어요. 이거 뭐 보안 허술한 사이트라고 보낸 건데 그런 사이트가 있으면 다 망했겠게? 다 망했지 뭐. 그럼 게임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안 돼요, 이게 게임도.
나는 그래도 게임은 되는 사이트인 줄 알았거든요. 되게 그럴싸하거든, 이게 사이트가.
진짜 게임 사이트면은 비용이 뭐 많이 들 텐데 그 돈 있으면은 이 사람들 뭐 도박 사이트로 돈 벌었겠죠?
도박 느낌이 나. 그건 그렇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기꾼들은 그렇게까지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요. 회원가입만 간단히 홈페이지만 만들어 놓고 막상 게임하기 누르면은 게임 되지도 않고 뭐 그런. 그리고 인스타 있죠? 그것도 다 가짜예요.
인스타는 어떻게 가짜예요?
다 남의 사진 도용하는 거죠 뭐. 사기꾼들이 미쳤다고 자기 얼굴, 지 새끼 얼굴 다 까겠어요? 한국 사람 사진도 있을 수 있고 뭐 중국, 일본 사람들도 다 있을 수도 있죠.
일상사진뿐 아니고 수익 났다고 서로 자화자찬하는 그런 카톡 스샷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보시면 수익 나셨다, 축하한다, 얼마네, 대단하다, 고맙다 이런 식으로 대화 나눈 카톡 스샷 많이 올려놓는데 예, 솔직히 카톡 주작, 저도 장난삼아 주작 많이 하는데 이건 초등학생들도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여기 피해자들이 보고 속은 인스타 피드예요. 사진 요것도 살짝 올려드릴게요. 보면은 다른 투자자들이랑 얘기하면서 얼마 수익 났다 이런 거랑 본인들 평소 일상생활 있죠. 살짝 여유 넘치는 그런 사진들이 많아요. 이거 다 남의 사진 도용한 거예요.
이거 도용당하시는 분들도 뭐 피해자일 수도 있죠. 어떻게 보면. 인스타에서 애기 사진, 남편 사진 행복하게 생활하는 거 올렸더니 사기꾼들이 다 퍼간 거예요, 이거. 이분들도 진짜 얼굴 팔리고 이게 뭐 무슨 이게 난리 부르스예요.
이거 이렇게 그냥 천천히 뜯어보고 생각해보면 되게 허술한 사기거든요?
그리고 <laughs> 수수료 1,500원 때문에 인출불가. <laughs> 이건 뭐 양아치 새끼들 아닙니까?
아니 그니까 처음부터 300만 1,500원 입금하라고 하라고 이 미친놈들아.
피해자분들은 여기서라도 이상함을 느끼고 그만뒀었어야 됐어.
아우 진짜 말할수록 짜증나고 말할수록 안쓰럽다. 아 근데 진짜 짜증나고 더 안쓰러운 건 피해자분은 마지막까지 농락을 당해. 미쳐버려 아주. 이거 피해자분은 마지막에 마지막에 가서 사기라고 생각했지 중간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이분 인스타 계정주랑 카지노 수익 작업하는 팀을 별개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주부를 내 편이라고 생각하셨나봐요.
그런 것 같아요. 이 사기꾼들이 정말 너무 끝까지 뻔뻔하니까는 그냥 홀딱 속았어. 그러면 저희는 2부 중기는 여기서 마치고 사건의 후기 3부로 돌아올게요.